오. 안녕하세요, 시오입니다. 오늘은 짜잔! rainbow food 먹방. Let's go! 다 직접 만들었습니다. 이거 빼고, 이거 빼고. 그럼 다가 아니잖아. 어쨌든 음. 이거 만드는데 진짜 오래 걸렸어요. 한 삼 일, 삼 일 동안 시행착오를 거치고 탄생한 아이들입니다. 후, 영롱. 와, 예쁘다. 쫀득쫀득. 맛은 이 퍼센트 부족할 때 그 맛입니다. 어, 색깔, 손 색깔 물들었다. 어, 손 안 씻은 것 같아.
진짜 젤리 먹는 것 같아요. 잘 만들었다. 이야. 음, 맛있다. 제가 만든 것보다 맛있어요.
갤럭시 캔디. 솜사탕. 어우, 달아. 요즘 color food에 중독돼서 이것저것 시도해보고 있는데, 아, 이 젤리를 많이 먹는 게 음식을 많이 먹는 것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.
아, 이제 못 먹겠다. 이거는 처음만 맛있어요. 그리고 눈으로 볼 때 맛있어요. 끝. 자, 오늘의 한마디. 젤리는 직접 사드세요. 만들어 먹으면 너무 힘들고 먹는 것도 힘들고. 자, 오늘의 먹방은 여기서 끝. 바이바이.